간만에 밀양이다. 오늘은 외곽지역에 있는 국밥집을 들릴 예정이다. 장작불 냄새 맡으며 가게에 들어섰다. 늦은 아침이라 한적하다. 국밥 칠천 원에 올 국내산. 가마솥과 참나무 강조 글기를 보다보니 국밥이 도착했다. 김치와 깍두기 둘 다 군내가 심하다. 그리고 국물이 굉장히 뜨겁다. 짭조름한 사골국에 머릿고기 꼬리탕이 풀린 맛. 국물 맛은 괜찮았다. 고기는 선도 좋고 양이 평균이었으나 물렁한 식감이자 부위라 포만감이 아쉬웠다. 뚝배기가 커서 국물 양이 평균 이상. 다대기로 감칠맛 추가시킨 후 평균치 이상의 국물을 적당히 가린 채 식사 마무리한다. 국물 맛 괜찮았으나 돼지는 양이나 질감이 아쉬웠으니 내장이나 순대국밥을 주문하는 게 더 나아 보인다. 영업시간 묻고 영업시간이 불투명한 다음 국밥집으로 향한다.